문재인 대통령은 후보 시절 혁신도시 클러스터의 연구시설과 관련 기관들을 집적시켜 혁신도시를 활성화시키는 이른바 혁신도시 시즌 투를 공약했습니다. 하지만 업체들은 진주 혁신도시 클러스터로의 입주를 차일피일 미루고 있습니다. 어찌된 영문인지 신동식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팔월 경상남도는 혁신도시 클러스터 부지에 열아홉 개 기업이 천억 원을 투자하기로 했다며 대대적으로 홍보했습니다.
미래성장동력산업의 중심지가 되어서 창원보다 훨씬 더 큰 산업단지로.
분양된 클러스터 용지 서른아홉 필지 가운데 입주를 했거나 공사 중인 곳은 여섯 필지, 이전 기관 두 곳과 지역 관련 기관, 지식산업센터와 종합병원 한 곳뿐입니다. 클러스터 용지 구십오 퍼센트가 분양됐지만 공사 중인 면적은 이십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혁신도시를 실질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어떤 이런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 클러스터 부지가 깊이 있으니까 혁신도시 발전에 상당히 걸림돌로 저희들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경상남도와 협약식까지 하며 연구시설을 분양받은 열아홉 개 기업은 한 곳도 착공하지 않았습니다. 연구소가 들어설 진주혁신도시 클러스터 부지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텅 빈 채 잡초만 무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일부 업체는 분양받은 땅을 근린생활시설 용지로 용도 변경해달라며 사업을 미루고 있습니다. 땅 장사하려는 속내를 드러낸 거지만 경상남도는 별다른 대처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혁신도시 특별법은 입주 승인을 받고 일 년 안에 착공하도록 해놨지만 다 법 제정 전에 분양받은 터라 강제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분양을 하고 난 이후에 이제 법적 근거가 생기다 보니까 아, 이게 저희로서도 지금 그런 부분이 좀 갑갑한 실정입니다.
애초에 클러스터 땅을 분양받은 업체들도 식품 제조업체같이 이전 기관과 별 연관 없는 영세한 곳들이 많아 혁신도시 분양 실적 올리기에만 급급했던 경상남도가 문제를 자초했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엠비씨 뉴스 신동식입니다.